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는 성령으로 가득 차 요르단강에서 돌아오셨다. 그리고 성령에 이끌려 광야로 가시어 40일 동안 악마에게 유혹을 받으셨다. 그동안 아무것도 잡수시지 않아 그 기간이 끝났을 때에 시장하셨다. 그런데 악마가 그분께 당신이 하느님의 아들이라면 이 돌더러 빵이 되라고 해보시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대답하셨다. 사람은 빵만으로 살지 않는다 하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다. 그러자 악마는 예수님을 높은 곳으로 데리고 가서 한순간에 세계의 모든 나라를 보여주며 그분께 말하였다. 내가 저 나라들의 모든 권세와 영광을 당신에게 주겠소. 내가 받은 것이니 내가 원하는 이에게 주는 것이요. 당신이 내 앞에서 경배하면 모두 당신 차지가 될 것이요. 예수님께서 그에게 대답하셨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다. 주 너의 하느님께 경배하고 그분만을 섬겨라. 그러자 악마는 예수님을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가서 성전 꼭대기에 세운 다음 그분께 말하였다. 당신이 하느님의 아들이라면 여기에서 밑으로 몸을 던져보시오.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지 않소. 그분께서는 너를 위해 당신 천사들에게 너를 보호하라고 명령하시리라. 행여 너의 발이 돌에 차일세라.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쳐주리라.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주 너의 하느님을 시험하지 마라 하신 말씀이 성경에 있다 하고 대답하셨다. 악마는 모든 유혹을 끝내고 다음 기회를 노리며 그분에게서 물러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찬미 예수님, 오늘서부터 사순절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제2수요일을 우리가 잘 거룩하게 지내면서 사순절을 시작을 했죠. 오늘 첫 번째 사순 일주일에는 예수님께서도 우리와 똑같이 40일간 광야에서 유혹을 받으시고 그러나 그 유혹을 잘 이겨내셨다는 말씀을 듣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셨으니 우리도 할 수 있다라는 희망의 메시지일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도 이 세상에 편안한 삶으로 살고 또 우리에게 어떻게 하면 행복하게 살 수 있는지를 보여주시려는 것보다는 이러한 고난과 십자가를 통해서 영광으로 나아가는 길이 무엇인지를 손수 보여주시고자 이 세상에서 이런 40일간의 광야의 단식을 통해 공생활 직전에 당신께서 우리에게 모범을 보여주십니다. 창세기의 아담과 에와는 굶주리지도 않았고 또 헐벗지도 않았고 힘들게 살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말 그대로 행복 그 자체였던 그런 에덴 동산에서도 아담과 에와는 유혹에 빠져서 결국 죄를 짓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가장 혹독한 생존의 위협, 그리고 그 어떤 것과도 참 이겨내기가 어려운 명예, 권력에 대한 유혹도 이겨내심으로써 상황이 아무리 안 좋았다 하더라도 우리는 예수님을 따라서 유혹을 극복할 수 있는 그런 존재라는 것을 다시 한번 알려주십니다. 그래서 아담과 에와가 우리에게 원죄를 일깨워주고 우리를 타락시켰던 근본적인 선조라면 다시 예수님은 제2의 아담으로서 그리고 성모님은 제2의 하와로서 우리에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새 생명을 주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신학적으로 암시해 줍니다. 예수님이니까 시험에 이기셨겠지. 당연히 예수님이니까 유혹에 이기셨겠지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 우리는 40일간의 예수님의 이러한 유혹이 과연 우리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 참으로 이렇게 살갑게 우리에게 실질적으로 다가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마치 의인전을 읽으면 아, 나도 저렇게 살아야지라는 희망이나 용기가 생기는 것이 아니라 아, 나하고 저 사람은 너무도 다르다. 나는 언제나 저런 사람처럼 될까? 아니야, 언감생심이지. 나는 저런 사람같이 될 수 없어 라고 오히려 지레짐작 포기하는 사람들도 생기지 않습니까? 그러니 우리는 예수님이기 때문에 이러한 유혹을 극복하셨다라고 보기보다는 예수님도 똑같은 우리의 조건으로 이 세상에 오셔서 그 유혹을 이기신 것을 통해서 우리도 아무리 힘든 조건 안에서도 그 유혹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이라는 희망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사순이라고 하는 이 절제와 금욕의 시기에 먼저 예수님이 이러한 40일간의 광야 생활을 먼저 보여주신 것은 이 아무리 힘든 십자가의 길이 앞으로 예정되어 있다 하더라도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희망을 잃지 않으면 결코 우리는 그러한 죄의 상황에 빠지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만약 우리가 이러한 희망이 없다면 우리는 그 자체로 아담과 에바의 원죄의 결과에 빠져서 살 수밖에 없는 나약한 인간이 되겠죠. 따라서 예수님은 우리는 그런 존재가 아닌데 그런 사람처럼 착각하고 살지 말라고 당신이 손수 유혹을 극복하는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가장 고통스러운 육신의 배고픔을 하느님 말씀으로 이겨내십니다. 이 돌을 빵이 되라고 해보니까 예수님은 사람은 빵만으로 살지 않는다 하고 그 배고픔의 유혹을 이겨내시죠. 그리고 예수님을 높은 곳으로 데려가서 한순간에 모든 세상의 나라를 보여주면서 모든 권세와 영광을 줄 테니 내 앞에 경배하라 하니 예수님은 성경에 기록되어 있다. 주 너의 하느님께 경배하고 그분만을 섬겨라. 이런 말씀을 통해서 유혹을 극복하십니다. 그러니 명예, 권력, 배고픔과 같은 생존의 욕구를 예수님은 무엇으로 극복하셨는가? 하느님의 말씀으로 극복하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성경에서 담겨있는 중요한 그 의미 가운데에는 아무리 우리 인간의 조건이 열악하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게 되면 그 말씀으로 이 세상의 모든 유혹을 이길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도 살아가면서 하느님의 말씀인 이 성경 말씀을 항상 하루 세끼 우리의 육신의 영양을 취하기 위해서 먹는 양식과 마찬가지로 우리는 가까이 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야 매일의 삶 속에서 오는 우리에게 주어지는 여러 시련들을 이길 수 있는 힘이 바로 그 하느님 말씀 안에서 나온다는 사실을 예수님은 당신의 이 삶으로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이 어려운 세상에서 유혹을 극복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잘 살아갈 수 있을까? 우리 자신의 힘과 의지만으로 가능할까? 참으로 어렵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힘과 의지만으로 이 세상의 유혹을 이겨내셨을까?
그렇게 보기 어렵습니다. 하느님께 대한 강한 믿음과 신뢰, 그리고 제자들과 함께 이 세상에서 하느님 나라를 건설할 수 있다라는 그러한 믿음이 예수님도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아들로 오셨지만 유혹을 이길 수 있는 강한 힘의 원천이셨을 것입니다. 우리 인간도 서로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는 그러한 사랑의 환경, 그리고 서로서로 배려해주고 서로 위해주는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공동체 의식이 없으면 개인적으로 유혹을 이기기가 상당히 어려운 현실이라는 것을 인정해야만 할 것입니다. 이 심리학자 브루스 알렉산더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여러 논문을 이렇게 읽다 보니 당시 70년대, 80년대 이럴 때에는 이 동물들을 실험해서 동물들 실험 결과를 인간에게 적용하는 방식으로 과학적 방식의 인간의 심리를 연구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쥐를 연구해서 쥐가 이렇게 이렇게 행동하니 똑같은 포유류지만 쥐보다 상위 체계에 있는 인간도 그럴 수 있다라는 결론을 내린다는 의미죠. 인간을 대놓고 실험할 수는 없으니 동물 실험을 많이 하게 됩니다. 우리가 신약을 개발할 때도 동물 실험을 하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죠. 근데 쥐들이 제한된 환경에서 실험실에서 여러 약물 실험도 당하고 행동 실험도 당하는데, 어떤 연구에 의하면 그냥 물과 몰핀이 섞인 물을 주면 쥐들은 자연스럽게 몰핀이 섞인 물을 먹다가 결국 마약 중독에 걸려서 죽음에 이른다 라는 논문을 읽게 돼요. 그런데 참 신기하다. 쥐가 저렇게 무조건적으로 유혹에 처해 있는 상황에서는 무조건 유혹에 빠지게 되는가? 그럼 우리 인간도 그렇단 얘기인가? 우리도 어떤 유혹이 없는 상태에서는 잘 살지만 유혹이 있으면 무조건 유혹에 빠질 수밖에 없는 존재란 말인가? 참으로 고통스러운 사실을 받아들여야 하는 것 같이 절망적이었습니다. 자신의 삶의 경험을 놓고 봤을 때 중독에 빠진 사람들은 대부분 어떤 사람들인가 하고 한번 떠올려 봤습니다. 그랬더니 대개가 상당히 외롭고 그리고 주변에 아무 사람들이 없을 때 중독에 많이 빠지더라는 겁니다. 자기 주변에 내 편이 하나도 없고 나를 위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없을 때 중독밖에는 답이 없다. 그래서 알코올이든 약물이든 게임이든 도박이든 이런 중독에 빠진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이 알렉산더이 새로운 실험을 합니다. 이제 실험실에 있는 그런 쥐들을 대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실험실이 쥐들에게는 천국과 같은 쥐공원으로 만들어 봐야 되겠다.
그래서 실험실에 있는 쥐들에게 공원을 만들어줍니다. 푹신푹신한 안락한 톱밥이 깔려있고 먹이가 널려있고 서로 다른 쥐들과 상호작용하면서 놀 수 있는 장난감들과 쥐들이 좋아하는 여러 가지 터널이나 굴 같은 것도 파놓습니다. 재밌게 지낼 수 있는 모든 것들을 갖춰 놓는 이 공간 안에서 물과 몰핀이 섞인 물을 동시에 줬을 때 참으로 신기하게 쥐들이 몰핀에 섞이는 물을 마시지 않고 중독에 걸리지 않는다는 사실을 발견합니다. 심지어는 중독에 빠진 쥐를 그런 환경에 놓아도 나중에는 자기가 중독에 걸렸으니 몰핀이 섞인 물을 더 많이 먹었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자기가 서서히 중독으로부터 벗어나더라 하는 겁니다. 그걸 통해서 이 알렉산더는 어떤 결과에 이르게 되었는가? 우리가 뇌의 쾌락중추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 무조건적으로 유혹에 빠지는 동물이 아니다. 우리를 포함해서 모든 생명체들은 스스로 자신의 삶을 선택하고 더 나은 삶으로 나아갈 수 있는 의지가 있다. 단, 우리 주변의 환경이 나를 더 이상 그렇게 살아가고 싶지 않은 마음을 만들어낼 때, 나를 도와주는 사람이 없을 때, 지켜주는 사람이 없을 때, 편들어주는 사람이 없을 때, 희망이 보이지 않을 때, 이렇게 산들 저렇게 산들 아무 차이가 없을 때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유혹에 빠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러한 40일간의 삶의 광야에 처해 있을 때 우리의 이 유혹을 이길 수 있는 힘이 어디서 나옵니까? 서로서로 의기를 북돋아 줄 수 있는 사랑의 공동체. 힘들 때 누군가 옆에서 같이 지켜주고 들어주며 위로해주고 공감해주고 같이 손과 발이 되어줘서 이 사람이 스스로 홀로 설 수 있을 때까지 누군가가 함께 해주는 삶의 모습일 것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이 옆에 있을 때, 그리고 앞으로 나도 잘 살 수 있다는 희망이 있을 때 우리는 결코 유혹으로부터 무조건적으로 절망에 빠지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것을 이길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사순절을 살아가면서 때로는 우리의 죄나 잘못을 뉘우치고 살피는 그런 순간도 필요하지만 내가 어떻게 해야 다른 사람에게 그러한 죄를 짓지 않고 절망에 빠지지 않도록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일까? 어떻게 해야 다른 사람에게 삶의 희망을 주고 그리고 기쁘게 자신의 이 삶을 잘 살아갈 수 있도록 도움을 줄 수 있을까 생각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유혹에 빠지지 않는 것도 중요하지만 빠지지 않도록 우리가 서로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는 사람이 되어줄 때 진정한 하느님의 거룩한 은총이 내리는 사순 시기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첫 번째 사순의 이 주일을 맞이하면서 우리 자신의 뉘우칠 수 있는, 그리고 다시 한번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자신에 대한 성찰과 회개의 시간을 가짐과 동시에 어떻게 하면 좀 더 다른 사람에게 우리가 삶의 희망과 의지를 전해줄 수 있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 하는, 좀 더 사랑의 사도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마음을 더 가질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사순 시기 이후의 삶은 진정으로 기쁨과 희망, 삶에 대한 희망으로 통해서 모든 사람이 정말 십자가의 고통을 통하고 그 이후에 부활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가 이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는 신앙인으로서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찌개로도 먹고요. 보글보글. 가루는 생수에도 타서 먹어요. 우리 모두 건강을 챙겨봐요. 생태맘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